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오늘은 에스겔 삼십 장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삼십 장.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통곡하며 이르기를 슬프다 이 날이여 하라. 그날이 가깝도다. 여호와의 날이 가깝도다. 구름의 날일 것이요 여러 나라들의 때이리로다.
애굽의 칼이 임할 것이라. 애굽에서 죽임당한 자들이 엎드러질 때에 구스의 심한 근심이 있을 것이며 애굽의 무리가 잡혀가며 그 터가 헐릴 것이요 구스와 붓과 룻과 모든 섞인 백성과 굽과 및 동맹한 땅의 백성들이 그들과 함께 칼에 엎드러지리라. 애굽을 붙들어주는 자도 엎드러질 것이요 애굽의 교만한 권세도 낮아질 것이라. 믹돌에서부터 수에네까지 무리가 그 가운데서 칼에 엎드러지리라. 황폐한 나라들 같이 그들도 황폐할 것이며 사막이 된 성읍들 같이 그 성읍들도 사막이 될 것이라. 내가 애굽에 불을 일으키며 그 모든 돕는 자를 멸할 때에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날에 사절들이 내 앞에서 배로 나아가서 염려 없는 구스 사람을 두렵게 하리니 애굽의 재앙의 날과 같이 그들에게도 심한 근심이 있으리라. 이것이 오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으로 애굽의 무리들을 끊으리니 그가 여러 나라 가운데 강포한 자기 군대를 거느리고 와서 그 땅을 멸망시킬 때에 칼을 빼어 애굽을 쳐서 죽임당한 자로 땅에 가득하게 하리라. 내가 그 모든 강을 마르게 하고 그 땅을 악인의 손에 팔겠으며 타국 사람의 손으로 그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황폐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 우상들을 없애며 신상들을 놉 가운데에서 부수며 애굽 땅에서 왕이 다시 나지 못하게 하고 그 땅에 두려움이 있게 하리라. 내가 바드로스를 황폐하게 하며 소안에 불을 지르며 노나라를 심판하며 내 분노를 애굽의 견고한 성읍 신에 쏟고 또 노나라의 무리를 끊을 것이라. 내가 애굽에 불을 일으키리니 신나라가 심히 근심할 것이며 노나라는 찢겨 나누일 것이며 놉나라가 날로 대적이 있을 것이며 아웬과 비베셋의 장정들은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그 성읍 주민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
내가 애굽의 멍에를 꺾으며 그 교만한 권세를 그 가운데서 그치게 할 때에 드함느에스에서는 날이 어둡겠고 그 성읍에는 구름이 덮일 것이며 그 딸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 이같이 내가 애굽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열한째 해 첫째 달 일곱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애굽의 바로 왕의 팔을 꺾었더니 칼을 잡을 힘이 있도록 그것을 아주 싸매지도 못하였고 약을 붙여 싸매지도 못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의 바로 왕을 대적하여 그 두 팔, 곧 성한 팔과 이미 꺾인 팔을 꺾어서 칼이 그 손에서 떨어지게 하고,
애굽 사람을 뭇나라 가운데로 흩으며 뭇 백성 가운데로 해칠지라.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을 견고하게 하고 내 칼을 그 손에 넘겨주려니와 내가 바로의 팔을 꺾으리니 그가 바벨론 왕 앞에서 고통하기를 주께 상한 자의 고통하듯 하리라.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은 들어주고 바로의 팔은 내려뜨릴 것이라. 내가 내 칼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고 그를 들어 애굽 땅을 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애굽 사람을 나라들 가운데로 흩으며 백성들 가운데로 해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애굽에 관한 심판의 메시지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통곡하며 이르기를 슬프다 이 날이여 하라. 그날이 가깝도다. 여호와의 날이 가깝도다. 구름의 날일 것이요 여러 나라들의 때이리로다. 여기 여호와의 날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날은 어떤 날이냐? 억눌린 자들에게는 자유와 해방의 날이요 범죄한 자들에게는 심판의 날, 그날이 바로 여호와의 날입니다. 오늘 이 애굽 사람들에게 여호와의 날은 심판의 날이었던 거죠. 사 절과 오 절을 이어서 읽어봅니다. 시작. 애굽에 칼이 임할 것이라. 애굽에서 죽임당한 자들이 엎드러질 때 구스에 심한 근심이 있을 것이며 애굽의 무리가 잡혀가며 그 터가 헐릴 것이요 구스와 붓과 룻과 모든 섞인 백성과 굽과 및 동맹한 땅의 백성들이 그들과 함께 칼에 엎드러지리라. 아멘. 애굽에게 심판의 날로 여호와의 날이 오게 되는데, 여러분, 애굽이 이렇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
계속해서 반복되는 메시지이지만 바로 교만 때문입니다. 육 절로 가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애굽을 붙들어주는 자도 엎드러질 것이요 애굽의 교만한 권세도 낮아질 것이라. 믹돌에서부터 수에네까지 무리가 그 가운데에서 칼에 엎드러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 애굽의 교만한 권세라는 말씀이 나와요. 애굽의 교만함이 여호와의 날에 그로 하여금 무너지게 만드는 이유였다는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그 교만한 애굽을 낮추시기 위해 사용한 도구가 무엇일까요? 바로 애굽보다 더 크고 강하고 힘센 나라 바벨론을 교만한 애굽을 무너뜨리는 도구로 쓰신다라고 말씀하시죠. 십 절과 십일 절 이어서 읽어봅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으로 애굽의 무리들을 끊으리니 그가 여러 나라 가운데 강포한 자기 군대를 거느리고 와서 그 땅을 멸망시킬 때 칼을 빼어 애굽을 쳐서 죽임당한 자로 땅에 가득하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바로 내가라는 말입니다. 즉 바벨론을 움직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권세와 능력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계속해서 십이 절 말씀을 보면요, 역시 내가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십이 절 시작. 내가 그 모든 강을 마르게 하고 그 땅을 악인의 손에 팔겠으며 타국 사람의 손으로 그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황폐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한다. 나 여호와가 하는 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현실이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그 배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자, 애굽이 무너지게 된 첫 번째 심판의 이유가 교만이라면 두 번째 이유는 우상 숭배의 죄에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으로 가봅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 우상들을 없애며 신상들을 놉 가운데에서 부수며 애굽 땅에서 왕이 다시 나지 못하게 하고 그 땅에 두려움이 있게 하리라. 내가 그 우상들을 없애버리겠다 말씀합니다. 자, 애굽의 두 가지 심판의 이유, 교만과 우상숭배예요. 그럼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이 두 가지를 경계하며 살아야 됩니다. 교만이 뭐냐?
하나님이 있어야 될 자리에 내가 있는 게 교만입니다. 우상숭배가 뭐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섬기며 사는 것이 우상숭배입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그게 바로 우상인 거예요. 그렇게 놓고 본다면 교만과 우상숭배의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이 빠져버리면 교만해지고 하나님이 빠져버리면 우상숭배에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시는 믿음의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게 하고 하나님만 섬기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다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마지막 이십 절 이하에 어떤 말씀이 나오느냐? 하나님이 애굽의 팔을 꺾어버리겠다는 말씀을 반복해서 들려줍니다. 우리 이십일 절 말씀 볼까요? 시작. 인자야, 내가 애굽의 바로 왕의 팔을 꺾었더니 칼을 잡을 힘이 있도록 그것을 아주 싸매지도 못하였고 약을 붙여 싸매지도 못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애굽 왕 바로의 팔을 꺾었다 그랬죠. 한쪽 팔을 꺾었어요. 이십이 절 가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의 바로 왕을 대적하여 그 두 팔 곧 성한 팔과 이미 꺾인 팔을 꺾어서 칼이 그 손에서 떨어지게 하고, 한쪽 팔을 꺾었는데 나머지 한쪽 팔까지 다 꺾어버렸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사 절로 갑니다. 시작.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을 견고하게 하고 내 칼을 그 손에 넘겨주려니와 내가 바로의 팔을 꺾으리니 그가 바벨론 왕 앞에서 고통하기를 주께 상한 자의 고통하듯 하리라. 팔을 꺾으신다. 여러분, 팔은 힘과 능력의 상징입니다. 팔을 꺾는다는 것은 그가 믿고 의지했던 모든 것들을 무기력하게 만들어 버리겠다라는 의미예요. 애굽은요, 나 자신을 의지했어요. 하나님보다 내가 높아져서 교만했거든요. 애굽은요, 우상들을 의지했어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에 빠졌거든요. 그렇게 애굽에서 높아졌던 모든 것을 팔로 비유한다면 그 오른팔과 왼팔을 다 꺾어버렸다. 다시 말해서 교만하던 그 자신도 무너뜨리고 그들이 섬기던 우상도 무너뜨린 거예요. 의지하고 믿었던 모든 힘들을 다 꺾어버리겠다 말씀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느냐.
애굽의 팔은 꺾어버리는데 바벨론의 팔은 견고하게 만들어준다는 표현이 나와요. 이십사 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을 견고하게 하고 내 칼을 그 손에 넘겨주려니와 내가 바로의 팔을 꺾으리니 그가 바벨론 왕 앞에서 고통하기를 주께 상한 자의 고통하듯 하리라. 바벨론 왕의 팔은 꺾겠지만 바로 왕의 팔은 견고하게 하겠다 말씀하죠. 이십오 절에 또 다른 표현이 나옵니다. 읽어볼게요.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은 들어주고 바로의 팔은 내려뜨릴 것이라. 내가 내 칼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고 그를 들어 애굽 땅을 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이십사 절에서는 바벨론 왕의 팔을 견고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했고요. 이십오 절에서는 바벨론 왕의 팔을 들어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온 우리들이 이 복을 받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팔을 견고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팔을 들어주시는 복. 여러분, 이 복을 받은 사람은 어디에 나가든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과 싸울 때 모세가 산 위에 올라가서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모세의 팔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의 팔이 힘이 빠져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깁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의 손이 힘있게 올라가서 기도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모세가 홍해 앞에 섰을 때 지팡이 든 손을 팔을 내밀었을 때 홍해가 갈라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기적같이 마른 땅으로 홍해를 건너가는 내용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기도의 팔이 펼쳐질 때 하나님은 기적으로 바다를 갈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뭘까요? 기도는 첫째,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는 겸손의 표현입니다. 기도는 둘째, 내가 하나님만 섬기겠다는 신앙의 자세입니다. 무슨 이야기냐 하면 교만한 사람, 우상 숭배에 빠진 사람은 절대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겸손한 사람이 기도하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만 평생 섬기겠습니다 라고 신앙 고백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기도의 자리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겸손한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만 섬기는 믿음의 사람으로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남은 평생 언제 어디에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기도를 멈추지 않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셨습니다. 애굽은 그 교만함과 우상 숭배로 인하여서 그 팔에 힘이 다 빠지고 팔이 다 꺾이어지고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게 될 것이라는 메시지를 오늘 우리가 받았습니다. 혹 우리 안에 교만한 마음은 없는지, 혹 우리 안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기고 있는 삶의 자세는 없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셔서 회개할 것 회개하게 하시고 버릴 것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보다 겸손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만 높이는 이 새벽 되기를 원하고 다른 무엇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깊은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